관객분들 얼굴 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. 취미생활이거든요. 아, 저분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떤 시간을 보냈길래 저렇게 활짝 웃을까. 혹은 어떤 분은 어제 첫 곡을 시작하는데 벌써 이렇게 울고 계신 분이 계셔가지고
공연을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다른 어떤 그 예술 형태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작품들을 즐겨주신 분들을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 참 행운인 직업인 것 같고요.
폰딧불이가 이렇게 쭉쭉쭉쭉쭉 켜지더니.
그걸 폰딧불이라고 해요?
맞아요. 이 객석이 전부 아름다운 그 빛으로 막 물들었는데요. 그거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 계속해서 그냥 열심히 음악을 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매번 공연 때 하게 됩니다.